판단했다라는 것 아닙니까? 맞습니까?
그 부분도 있습니다.
수도방위 사령부의 사령관씩이나 돼가지고 법률 판단을 뭐 어련히 알아서 군통수권자가 법률 전문가 출신이니까 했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야기하니까 결정을 하니까 내란 수괴도 증인도 내란죄로 구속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.
우리 저 의원님은 수방사령관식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게 기본 생각이 그러세요?
그걸 뭘 잘났다고 그렇게 떳떳하게 이야기하십니까? 조용히 하세요!
강 의원 자제해 주세요. 질의에 끼고 있습니다.
국민의힘 간사가 다른 의원 질의에 끼지 말자고 오전에 이야기했습니다. 제발 본인을 좀 돌아보세요, 강선영 의원. 야? 수방사령관 식이나 돼서 그랬지 그러면! 일반 사병이 그랬어?
강 의원.
사과하세요 그러면. 야라니! 제가 그걸 왜 사과합니까?
아니 지금 한기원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지금 아직 마르지도 잉크도 마르기 전에 강 의원 가만히 있어봐요. 아니 그러니까 강 의원이 본인의.